서진시스템 ESS 1224억 수주. 미쳤다. 미국까지 먹어버린 이유는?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1224억짜리 수주. 그것도 ESS로? 도대체 서진시스템이 뭘 한 거죠? 요즘 에너지 요금 오르고 전기차 충전 걱정 많죠. 그래서 ESS가 더 중요했어요. 서진시스템, 원래는 통신장비 전문 기업이었는데 ESS 기술 개발에 미쳐 있었습니다. 결과는 무려 1224억 원. 미국과 베트남에서 동시에 터졌습니다. 미국은 IRA법 이후 친환경 ESS에 돈을 쏟아붓고 있죠. 서진시스템은 북미 맞춤형 제품으로 바로 선점했어요. 베트남은 지금 에너지 인프라 확장 중인데요. 서진은 설치부터 유지보수까지 전부 제공하죠. 고효율 열제어, 고밀도 배터리 기술. 그냥 기술이 아니라 필수 기술입니다. 사실 이게 단순 수주가 아닙니다. 공급망 주도권을 잡았다는 뜻이에요. 신재생에너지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ESS와 서진시스템, 앞으로도 눈여겨보셔야 합니다.